내가 한가해 보이나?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불필요하신가요?
골리앗 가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골리앗 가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안전띠 채우세요.
명령을 기다린다. 위치 확인. 이루어질 것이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어서 결정을 내리게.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아주 잘 들립니다.
명령을 기다린다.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시간이 됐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기다린다. 위치 확인. 이루어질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응? 한번 해보자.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명령을 기다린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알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도.
여기는 레이너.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여기는 지미. 재미있겠군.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교신 시작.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교신 시작. 죽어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루어질 것이다. 위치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갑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그래, 알겠. 한번 해보자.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그래, 알겠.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불필요하신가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죽어라. 명령을 기다린다. 교신 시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교신 시작.
내가 한가해 보이나?
교신 시작.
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명령을 기다린다. 교신 시작.
훌륭한 결정이야.
교신 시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교신 시작.
어서 결정을 내리게.
명령을 기다린다. 대기 중. 이루어질 것이다. 교신 시작. 위치 확인.
응? 한번 해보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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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루어질 것이다.
한번 해보지. 그래, 알겠네. 한번 해보지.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됐다.
이루어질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위치 확인.
그래, 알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명령을 기다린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알겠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미있겠군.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미있겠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재미있겠군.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판 재미있겠군. 송이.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그래, 알겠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돼. 어서 결정을 내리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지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시간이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레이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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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볼까요, 송이?